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동화쌤입니다. 오늘도 우리 구독자님의 요청으로 동시 수업과 관련한 영상을 올리려고 해요. 우리 학생 선생님께서 이번 금요일날 우리 친구들과 동시 수업을 진행하게 되어 있는데 처음인지라 많이 낯설고 어려워서 저 동화쌤에게 요청을 하셨어요. 우리 함께 수업하게 될 동시는 으악! 거미다! 라는 동시예요. 선생님들 잘 알고 계시죠? 귀여운 아기 애벌레가 태어나서 세상과 처음 마주한 이야기? 그런데 제일 먼저 바라본 친구가 바로 거미줄이었어요. 처음 본 거미줄이 너무나 귀엽고 예쁘기도 하고 빛나 보이고 멋스러워서 앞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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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려는데 엄마가 아가야 가면 안 돼 하고 큰 소리를 질러요. 깜짝 놀란 우리 애벌레 위를 보니 거미가 쑥! 거미다 하고 깜짝 놀라는 스토리예요. 그래서 이 이야기는 아이들에게 퀴즈 형식으로 접근을 해서 이 스토리를 풀어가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어떻게 하는지 보세요. 친구들아, 오늘 우리 반에 아주 귀엽고 사랑스러운 친구가 놀러왔어. 선생님이 퀴즈를 낼 테니까 누군지 알아맞혀봐. 그러면서 마치 1인칭 주인공이 이야기하는 것처럼 이야기하는 거예요.
친구들 안녕? 나는 조그만 알에서 태어났어. 나는 딸기도 먹고 사과도 먹고 포도도 먹고 그 중에서 제일 맛있는 건 아닥아닥아닥아닥 나뭇잎이야. 얼마나 맛있게? 그런데 나는 한참 한참 꼭꼭 씹어서 많이 많이 먹고 며칠이 지나면 아, 졸려. 그래서 쿨쿨 잠을 자게 되지. 한참을 자고 나서 으짜짜짜짜짜짜 기지개를 펴고 일어나면 우리 엄마처럼 예쁜 나비가 될 수 있대. 내가 누구게?
라고 물어봐 주는 거예요. 다른 여러 가지 과정들에 대해서 알에서 태어났고 사과를 먹고 딸기를 먹고 이런 이야기를 하면 아이들은 보통 나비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런데 마지막에 엄마처럼 나비가 될 수 있대 라고 했기 때문에 아, 나비가 아닌구나. 그럼 그 단계, 그 다음 단계 어떤 친구? 애벌레를 바로 연상할 수가 있을 거예요. 애들이 애벌레하고 정답입니다 라고 얘기를 해주고, 그럼 우리 열매반에 놀러온 우리 애벌레 큰 소리로 불러볼까요? 애벌레야 나와라. 그럼 친구들이 얘기하겠죠? 근데 처음부터 나오면 주의 집중이 안 돼요. 친구들아, 애벌레가 잘 못 들었나 봐. 큰 소리로. 이때는 선생님 목소리를 좀 작게. 오히려 얘들아, 애벌레가 못 들었나 봐. 큰 소리로 하면 오히려 아이들이 더 그냥 소리만 지르고 집중은 안 돼요. 그때 선생님 목소리를 작게 해서 친구들아, 애벌레가 소리를 못 들었나 봐. 한 번 더 크게. 그러면 애벌레야 나와라. 그러면 그 다음에는 또 이제 진짜 애벌레가 또 1인칭처럼 나오는 거야. 친구들 안녕, 나야 나. 자, 이 애벌레 만드는 거 위에 영상을 참고해 주세요. 위에 영상을 보면 만드는데 불과 1분도 안 걸려요. 재료만 미리 준비해 주세요. 뿅뿅이 4개 혹은 5개, 아주 조그만 뿅뿅이에요. 5개 준비하시고 요구르트 먹는 요구르트 빨대, 그리고 우리 굵은 빨대, 커피 마실 때 쓰는 굵은 빨대 한 2cm, 2cm도 1.5cm 정도 크기, 그 정도 크기 글루건만 있으면 끝이에요. 그리고 공장 눈알 하나 땡땡 붙여주세요. 근데 작은 공장 눈알이 원에 거의 있긴 한데 또 우리 초임 선생님이시고 아니, 학생 선생님이시라 공장 눈알 주세요 말씀하기 어려울 수 있으니 그럴 때는 매직으로 콩콩 눈만 찍어줘도 괜찮습니다. 그렇게 만들어서 제 손에 만약에 그 애벌레 친구가 있다고 하고 가장하고 이렇게 할게요. 제가 보여주면 좋은데 만들어 놓는 족족이 우리 아가야들이 너무너무 좋아하고 신기해하니까 매번 가져가요. <laughs> 그래서 보여줄 게 없어요. 자, 그래서 이 애벌레는 빨대를 돌리듯이 연주하는, 돌리듯이 연기하는 거예요. 그냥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며 꿈틀꿈틀 움직이는 것처럼만 보이거든요. 옆으로 오른쪽으로 돌렸다가 다시 풀어서 앞으로 한번 이동하고 돌렸다가 이동하고 하면 정말 애벌레가 몸을 꼬면서 움직이는 것 같아요. 친구들 안녕? 나는 애벌레야. 친구들아, 너희들 거미줄 알아? 알아! 얘기하겠죠? 그런데 나 오늘 아침에 진짜 큰일 날 뻔했어. 그러면 친구들이 가만히 있을 때 선생님이 친구들아, 우리 애벌레의 말에 공감해 주는 거야. 왜? 하고 물어봐 줄래? 라고 물어봐 주는 거죠. 그러면 아이들이 똑같은 동시 수업을 함에도 불구하고 친구의 말에 경청하고 공감하는 게 뭔지 자연스럽게 또 배우게 되는 거예요. 그게 바로 제대로 된 선생님이시죠. 그러면 아주 멋진 선생님이신 거예요. 자, 그래서 우리 친구에게 왜? 하고 물어봐주면 나는 오늘 아침에 산책을 갔어. 그런데 저기 멀리에 반짝반짝 반짝반짝하고 보들보들 보들보들한 하얀 무언가가 있는 거야. 나는 너무나 신기해서 그쪽으로 마구마구 마구마구 달려갔지. 그런데 우리 엄마가 저기에서 외치는 거야. 아가야, 가까이 가지 마 하고 말이야. 나는 깜짝 놀라서 우리 엄마가 왜 그러시지? 하고 고개를 돌리려는 순간 와, 그곳에 누가 나타났는 줄 아니? 라고 물어보는 거예요. 누군데? 누군데? 친구들에게 또 물어보게 유도하는 거죠. 그때 말이야. 와, 거미다! 하고 거미가 나타났지 뭐야. 나 너무 깜짝 놀랬어.
놀랬어. 오늘의 내가 얼마나 놀랐는지 너희들은 모를 거야. 이렇게 얘기를 한 다음에 선생님이 미리 오셔서 준비한 부직포 판 있잖아요. 부직포 판에다가 이런 거미줄 하나를 붙여놔 주세요. 거미줄 하나를 붙여놔 주시고 지금 보시면 이거 거미거든요. 거미는 그냥 선생님이 코팅해가지고 그냥 손 코팅으로 해서 거미를 하나 복사해서 코팅을 해주시고요. 제가 이렇게 꼬리를 하나 달았네요. 왜 꼬리를 달았을까요? 제가 지금 융판을 준비하지 못해서, 자, 지금 이렇게 보시면 여기가 바로 융판이에요. 융판이고 선생님은 거미줄을 이렇게 달았어요. 이렇게 달은 이후에 이 거미를 자, 실로 묶어놨잖아요. 요렇게 해서 융판에 할핀 있죠? 우리 뾰족한 핀으로 이 실을 살짝 꾹 하고 고정해주세요. 고정해 놓은 상태에서 이 거미는 뒤에 숨겨놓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나중에 동시를 외울 때 이 친구가 짠 하고 나타나는 거죠. 그러면 와, 거미다! 하고 친구들이 깜짝 놀래게, 보통 동시라고 해서 이야기만 전달하는 것이 아니라 상황에 대한 걸 연출해주면 아이들이 훨씬 더 기억을 잘하고 몰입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거미줄은 아마 할로윈데이 때 굉장히 많이 사용을 해서 원에도 많이 비치되어 있을 것 같고요. 만약에 이런 게 준비가 되어 있지 않다 그러면 A4 용지를 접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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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모 접기를 하셔가지고 중간중간 가위집을 내주면 이렇게 멋진 거미줄을 완성할 수가 있어요. 그런데 아, 이 또한 제가 잘 모르겠어요 하면 거미 그물 만드는 법 이렇게 하면 네이버나 인터넷에 보면 많이 나와 있더라고요. 그렇게 하시면 되고요. 거미는 코팅해서 이렇게 사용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선생님이 좀 더 준비해 줬으면 좋겠는 건 바로 애벌레, 그리고 거미 코팅 자료, 그리고 거미줄, 이 세 가지는 꼭 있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나비는 그럼 어떻게 하면 좋으냐. 나비 같은 경우에는 펠트지가 있으면 이런 펠트지로 준비하시면 좋고, 아니면 색종이를 오리세요. 아시죠? 이렇게 반으로 접어서 싹둑싹둑 오리면 나비 되는 거. 그런데 그런 상황에서 요 가운데 부분만 가위집을 싹둑싹둑하고 내주면 이 가운데 손가락이 껴서 나비 반지가 되는 거 아시죠? 나비 반지처럼 써서 아이들에게 이따 연출할 때 나와주는 거예요. 그럼 총 4개예요. 애벌레, 나비, 거미, 거미줄 하고 나와주는 거예요. 그 4개 준비해 주시고 아이들에게. 그럼 선생님이 지금까지 우리 애벌레 이야기를 가만히 우리가 들었으니 그럼 애벌레 이야기를 모아 모아 모아서 와, 거미다 동시를 선생님이 알려줄게요. 자, 먼저 귀로 먼저 들어봐 라고 하면서 거미, 으악, 거미다 라는 동시를 읽어주는 거예요. 그런데 마치 연기하듯 진짜 정말 구현하듯 읽어주면 훨씬 실감이 있겠죠. 제가 옆에 모니터를 보고 제가 동시를 좀 읽어볼게요.
으악, 거미다! 라고 이야기해 주시고요.
우와, 반짝반짝 저게 뭐지?
이런 동작은 굉장히 중요한 거 아시죠? 이거를 우리가 몸짓 언어라고 하는데 동작은 사람으로 하여금 집중을 시키기도 하고요. 오랫동안 기억나게 하는 방법이기도 하고요. 청중으로 하여금 자신감 있는 모습을 나타내기도 해요. 그래서
우와, 반짝반짝
행동을 해주세요. 아이들이 기억하게.
반짝반짝 저게 뭐지? 우와, 부들부들 고운 실이다. 우와, 대롱대롱 실그물이다.
아가야, 가까이 가지 마! 엄마가 정말 깜짝 놀라서 아가야, 가까이 가지 마! 엄마 나비가 외친다. 그리고 나서 마치 아기가 고개를 돌리는 것처럼 그때 이 거미가 앞으로 톡 떨어지면서
우와, 거미다!
아기 애벌레가 소리친다. 이렇게 마치 아이가 깜짝 놀란 것처럼 으악, 거미다! 하고 이제 마치면 돼요. 그래서 자, 선생님 따라서 다시 한번 으악, 거미다! 친구들아, 우리가 거미줄을 봤을 때 깜짝 놀랐던 경험 있지요? 우리 그때를 생각하면서 으악, 거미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우와
할 때는 선생님이 이렇게 감동하는 것처럼 양손을 꼭 감쌀게요. 친구들이랑 약속을 정하는 거예요.
우와,
반짝반짝 저게 뭐지? 우와 하고 우리 손을 만져 팔을 이렇게 서로 부비부비 해주세요.
보들보들 고운 실이다. 우와,
대롱대롱
실그물이다.
아가야, 가까이 가지 마. 엄마 나비가 외친다.
우와, 거미다!
아기 애벌레가 소리친다. 이렇게 하고 마무리를 짓는 거예요. 그래서 이 동시를 선생님이 요걸 붙여놓은 다음에 애벌레가 기어가는 거예요.
우와, 반짝반짝 이게 뭐지? 이쪽으로 갔다가 오, 부들부들 고운 실이다. 우와, 대롱대롱 실그물이야.
그래서 꿈틀꿈틀 꿈틀꿈틀 가까이 다가가려고 할 때 엄마 나비가 아가야, 가까이 가지 마.
엄마 나비가 외친다.
그리고 아기 애벌레가 봤더니 얘가 뒤에 있던 거미가 우와 나타나면서 우와 거미다 하고 이렇게 마무리를 짓는 거예요. 정리가 되셨나 모르겠어요. 제일 먼저 우리 친구들에게 오늘 교실에 찾아온 친구가 누군지 소개시켜주고 애벌레가 등장해서 오늘 아침에 있었던 이야기, 동시에 스토리를 아이들에게 말해주고 와, 우리가 그럼 애벌레가 들려줬던 이야기를 모아서 선생님이 동시로 한번 알려줄게 하고 이 동시에 준비했던 교구들을 세팅해 놓은 다음에 자, 우리 다시 한번 머릿속으로 회상해볼까?
아기 애벌레가 꿈틀꿈틀 가다가 와, 예쁘고 반짝반짝한 걸 봤대. 이게 뭐지? 부들부들 고운 실이다 하면서 이 애벌레가 연기하는 것처럼 동화 구연을 하는 것처럼 스토리를 전개하는 거예요. 그때였어. 엄마 나비가 날아와서 아가야 가까이 가지마 라고 외쳤지. 왜 그런가 봤더니 거미를 툭 내려주고 으악, 거미다. 아기 애벌레가 깜짝 놀랐구나. 이런 얘기를 해주면서 그럼 선생님이랑 한번 동시로 알아보자 라고 해서 제가 아까 말했던 몸짓 언어를 가지고 반짝반짝 그게 뭐지? 실그물, 으아 거미다 이렇게 동작을 섞어서 아이들이랑 같이 신나는 거미 손유희를 동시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어서 자, 우리 멋지게 우리 으악 거미다를 배웠으니 우리 거미 노래 안 할 수 없겠지요. 자, 선생님이랑 손으로 거미줄을 만들어 볼 거야. 아빠 손가락, 엄마 손가락, 뽀뽀. 아빠 손가락, 엄마 손가락, 뽀뽀. 도망가자 위로. 다시 아빠 손가락, 엄마 손가락, 뽀뽀. 와, 도망가자. 우리 계속 위로 위로 도망갈 거야. 뽀뽀 쪽해서. 그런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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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가 주룩주룩 와. 어떡해. 거미줄이 빨리 아래로 내려가야 돼. 아래로. 그때 또 반대로 아래로 갈 거야. 아래로 갈 거야. 동작을 설명해줘서 거미가 줄을 타고 올라갑니다. 거미가 줄을 타고 올라갑니다. 비가 오면 이렇게 부서집니다. 햇님이 다시 솟아오르면 내려가야죠. 거미가 줄을 타고 내려갑니다. 거미가 줄을 타고 내려갑니다. 이렇게 해서 거미줄 노래도 괜찮고요. 아니면 한 마리 코끼리가 거미줄에 걸렸네. 신나게 그네를 탄다네. 너무너무 재미가 좋아 좋아 랄랄라. 다른 친구 코끼리를 불렀네. 이렇게 해서 코끼리와 거미줄 이 동요도 같이 접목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좀 더 확장하려면 자연관찰책이나 아니면 거미에 관한 동화, 동요 이런 걸 가지고 아이들과 함께 더 확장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동화 구연으로도 접목해보시고 동시를 낭독하시고 그리고 거미줄에 대한 손유희 동요해보시고 그리고 나서 우리 친구들에게 더 하면 더 재밌는 거는 선생님이 조금만 더 신경을 써주신다면 교실 곳곳에 그 테이프 있잖아요. 투명한 유리 테이프를 뒤집어서 붙여놓는 거예요. 끈끈이가 밖으로 나오게 해서. 그래서 신문지를 접어서 구기고 구기고 구워서 자, 우리 모두 거미줄에 거미를 붙여볼까요? 라고 해서 던지면 좋고요. 아니면 원에 볼풀공 있죠. 볼풀공이 있을 때 볼풀공으로 던지면 훨씬 척척 잘 붙으니까 신체 확장 놀이로도 한번 전개해 보도록 하세요. 선생님 제가 빨리 보내드린다고는 했는데 도움이 됐는지 모르겠어요. 제가 지금 강의를 바로 또 시작을 해야 해서 우리 선생님 또 영상 보시고 궁금하면 바로 저한테 댓글 남겨주세요. 선생님 수업 잘하세요. 화이팅!